일반적으로 그, 어, 소지품, 그러니까 그 압수수색 공간 내에 있는 뭐 핸드백이라든지 여러 소지품에 대해서도 사실은 압수수색의 범위가 다 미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핸드백도 열어볼 수 있고 그 안에 소지품도 사실은 압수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전혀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논란이 일고 있고요.
음.
그때 당시에 주거지와 차량을 압수수색하는데 오십칠 분이 걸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조금 짧은 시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압수한 물건만 보더라도 사실은 이제 거주지기 때문에 물건이 굉장히 많았을 때 많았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제한적으로 뭐 다이어리 한 권, 메모장 한 권, 뭐 사실 이보다 더 많은 다이어리와 메모장이 그 당시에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제한적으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을까라는 조금 의문이 남게 되는 거죠.
음. 자, 다음 주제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배우 고 장자연 씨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전직 기자의 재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아, 이번 재판에서 좀 어떤 부분들이 주요 쟁점으로 다뤄지게 되는 겁니까?
네, 이것은 사실은 그 장자연 씨가 소속돼 있는 기획사
예.
예.
그 대표 생일 파티에서 그 전직 기자가 장자연 씨를 성추행했다, 네, 강제추행이라고 하죠.
음. 예.
강제추행했다는 혐의로 기소가 됐고 오늘 첫 공판이 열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첫 공판이 열리면 어떤 절차가 진행되냐면 그 이제 피고인이 본인이 맞는지 인정신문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본인한테 제기된 공소 사실 이 부분의 혐의에 대해서 인정하는지 다투는지를 먼저 물어보는데 오늘 변호인이 그 전직 기자의 변호인이죠.
예.
그분이 야, 이 사람은 지금 굉장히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공소사실 전부를 다투겠다.
음.
그러니까 유죄를 인정할 수 없다.
음.
이렇게 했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절차가 뭐냐면은 이 검찰이 이제 기소를 할 때는 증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증거들의 이제 목록이 있습니다. 그 증거 목록이라 하는 거 하는데요. 그 증거 목록에서 이 전직 기자의 유죄 증거로 사용된 그 목격자 진술 조서가 있습니다.
예. 예.
그 진술 조서의 증거 능력에 대해서 그 이제 피고인 측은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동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진술 조서의 내용이 맞는지
음.
네.
이 진술 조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진술을 한 사람을 직접 법원으로 불러와서 증인 신문을 해봐야지 이 진술 조서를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음.
아.
따라서 이 다음 이제 재판에서는 이 장자연 씨를 강제추행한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하는 사람을 법정으로 불러서 이
음.
네.
사람에 대한 증인 신문을 할 예정인 것이고요.
음.
예.
이 증인 신문 과정에서 이 사람의 진술의 신빙성이 인정되는지 이
음.
음.
부분을 좀 강력하게 어, 검찰과 변호인 측이 다툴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뭐 오늘 그 해당 기자는 굉장히 억울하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하죠.
일단 그 기자는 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예. 네.
음.
근데 기자의 변호인이 그렇게 억울하다라는 이야기를 진술을 했기 때문에
음. 네.
네.
결국은 기자 측에서 그렇게 억울함을 호소한 걸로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제
그렇군요.
네.
다음에 나올 그 증인의 신빙성 인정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여부는 좀 어떻게 판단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보통은 이제 그 증인의 이제 진술의 신빙성은 결국은 그 증인이 그 수사기관에서 했던 진술을 다시 한번 계속 물어보고요.
예.
물어봐서 증인이 이제 수사기관에 수사기관에서 했던 그 진술과 법정에서 한 진술이 일, 진술이 일관되는지, 그 다음에 그 진술이 이루어진 그 당시의 정황을 비추어 봤을 때 다른 어떤 사정과 어떤 같이 고려를 해서 이게 신빙성이 좀 있는지, 결국은
예. 아. 네. 예. 예.
음.
그 지금 변호인도 그런 이야기를 오늘 살짝 했는데 공개된 장소에서 그렇게 강제추행할 수 없다,
네.
음.
음.
이런 이제 진술을 했거든요.
예.
예.
그것은 결국은 증인의 진술이 결국은 합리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없는 부분이다.
음.
음.
이렇게 해서 증인의 진술의 신빙성을 살짝 오늘 탄핵을 한 것이고요. 실제로 본격적인 탄핵은 다음 증인신문에서 아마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증인신문에서도 하도 오래전 일이기 때문에 뭔가 정확한 어떤 증거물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게 뭐 정황 증거로만, 뭐 진술로만 이게 딱 이게 맞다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죠?
일단은 그 증인의 진술만 가지고도 유죄 판결을 하는 것 자체는 가능은 합니다.
음. 경우도 있습니다만, 예.
네, 가능한데
아.
음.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미 피해자는 고인이 되어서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다음에 강제추행 같은 경우는 뭐 신체에 어떤 뭐 상해가 남는다든지 이런 부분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음. 네.
예.
결국은 목격자의 진술의 신빙성이 인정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음.
아.
유무죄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고 장자연 사건의 부실 수사 의혹이 제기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당시 경찰은 압수수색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네, 또 중요한 증거물을 빠뜨린 채 수사를 종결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오늘 관련 내용 포함해서 주요 이슈들을 양지민 변호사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시간을 좀 구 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천구 년이었는데요. 어, 고 장자연 씨 성접대 의혹 사건 조사했던 경찰. 일단 제기되고 있는 내용은 어, 초기부터 경찰이 수사를 좀 부실하게 했다, 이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때 당시에 이천구 년 삼월에 경찰에 이제 압수수색이 있었는데요.
네.
분명히 압수수색 장소가 그 장자연 씨가 거주하던 거주지와 그리고 차량으로 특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거주지라고 하면 거주지 이제 방이 여러 개가 있고 뭐 공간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 사실 수색을 합니다. 그런데 이례적으로 그때 당시에 어, 장자연 씨가 어, 거주하는 거주지 침실 위주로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다라고 하고요.
예.
옷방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별도로 압수수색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어, 소지품, 그러니까 그 압수수색 공간 내에 있는 뭐 핸드백이라든지 여러 소지품에 대해서도 사실은 압수수색의 범위가 다 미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핸드백도 열어볼 수 있고 그 안에 소지품도 사실은 압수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전혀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논란이 일고 있고요.
음.
그때 당시에 주거지와 차량을 압수수색하는데 오십칠 분이 걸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조금 짧은 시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압수한 물건만 보더라도 사실은 이제 거주지기 때문에 물건이 굉장히 많았을 때, 많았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제한적으로 뭐 다이어리 한 권, 메모장 한 권, 뭐 사실 이보다 더 많은 다이어리와 메모장이 그 당시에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제한적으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을까라는 조금 의문이 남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렇군요.
이 미니홈피 계정과 비밀번호도 확보를 하고 있었다곤 하지만 이 부분도 뭐 전혀 수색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장자연 씨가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막 힘들다 이런 얘기를 많이 올렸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그때 당시에 수사기관에서도 어, 압수수색 대상에 사실은 이제 그 블로그와 관련해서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도록 어, 계획을 하고 있었다라고 해요. 근데 실제로 어, 영장을 청구할 때 당시에는 그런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에 대해서는 영장 내용에 빠져 있어서 아예 그 부분은 이제 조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음. 예.
음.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외에 휴대전화는 단 뭐 세 대 정도 입수를 해서 어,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확보하기는 했지만 과연 그 확보한 데이터를 다 수사 기록에 첨부해서 냈느냐, 그 부분도 사실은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걸 여쭤보려고 했는데 어, 휴대전화 석대 통화 기록도 그렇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디지털 포렌식으로 돌렸을 때 결과 이거를 어, 원본 파일 역시 누락된 게 아니냐는 뭐 의심도 일고 있고, 그러니까 검찰이 제출한 그 검찰이 제출한 그 통화 내역도 진위 여부를 따져야 될 텐데 시간이 워낙 많이 흘러서 좀 그런 부분도 좀 어, 어렵지 않겠나 싶어요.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음, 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제 통화 내역을 사실 수사기관에서 확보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수사 기록에 다 첨부를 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예,
음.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재조사가 이루어지니까 담당 그 검사가 통화 내역을 제출을 하기는 했는데 그 제출한 그 문서의 최종 수정 일자와 그리고 그때 당시에 통신사가 그 제공한 그 내역의 제공 일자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기
음.
음,
때문에 이거는 편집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진상조사단이 이제 보고 있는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상조사단은 이것은 편집된 문서다. 그렇다라고 하면 과연 원본 문서는 어디 있느냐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검찰 내부에서도 사실은 원본 문서를 지금으로서는 찾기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아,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국감에서도 이러한 얘기가 나왔는데 문무일 검찰총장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검찰도 확보하고 있는 것이 그 원본 문서가 아니라 엑셀 파일 형태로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수차례 열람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열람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이제 수정될 가능성도 여러 차례가
예,
그렇죠.
있기 때문에
예.
예,
과연 원본 그대로 이게 이어져 왔는가 아니면 수정이 됐느냐, 지금 사실 그 문제도 밝혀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통화 내역을 확보하게 되면은 원본 그 자체로 이제 제출이 되는 겁니까? 이런 경우는 상당히 이례적인 건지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어, 사실은 이제 그 내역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예.
물론 그, 어, 기간이 굉장히 방대해서 내역이 너무 많다라고 한다면 의미 없는 데이터들은 사실은 추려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어, 진상조사단이 지금 이번 장자연 씨 사건을 조사하고 보니까 유의미한 데이터들도 많이 빠진 것으로 보인다라고 판단을 한 게 사실 문제고요.
예.
음.
뭐 여러 가지 사실은 무의미한 데이터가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를 삼을 수 없겠지만 그때 당시에 이제 그런 데이터들을 왜 편집을 했다라 그러면 왜 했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댈 수가 있어야 되는데 과연 담당했던 그런 수사관이라든지 이제 수사검사라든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어, 제시를 할 수 있을까가 사실 조금 의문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쯤에서 이제 일반 시청자도 그렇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 제기할 수 있는 의문이라는 것이 과연 그럼 경찰이 어, 억지로 그냥 무늬만 수사였던, 수사였던 걸까? 수사를 위한 수사였던 걸까? 아니면 어떤 의지가 있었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지금 이제 검찰과 경찰 사이에서도 조금 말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에서는 그때 당시의 내역이라든지 그런 원본, 그 디지털 포렌식을 해서 나온 데이터들을 다 검찰에 넘겼다라고 지금 진술을 하고 있고요.
예.
검찰 측에서는 아니다. 우리는 편집본만 그 당시에 받았을 뿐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원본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지금 진상조사단이 이제 어, 활동할 수 있는 시한이 연말까지 지금 늘어났기 때문에
예. 예.
예.
추가적으로 아마 과연 그러면 그 책임 소재는 누구에게 있는가도 사실 밝혀내야
음.
음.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찰의 주장이 맞는지 아니면 검찰의 주장이 맞는지도 사실은 가려내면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책임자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 얼마 전에 이제 임우재 전 삼성전기 고문과 장자연 씨가 연락을 주고받은 내용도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이 부분도 조사가 따로 들어가게 되는 건가요?
음, 일단 진상조사단이 밝히기로는 그때 당시에 왜 그 임우재 전 고문에 대한 그 통화 내역이 누락됐는지 그 담당자를 통해서 그 이유를 확인할 것이다라고 했고요.
예.
그리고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지금 어, 임우재 전 고문도 소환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음.
예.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장자연 씨와 그 당시에 사망하기 전에 한 삼십오 차례 정도 연락을 주고받은 것으로 나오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은 어떤 내용으로 연락을 주고받았는지, 뭐 사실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알게 됐는지, 그 당시에 사실 장자연 씨가 처한 그 상황에 대해서도 알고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좀 주제를 좀 바꿔서요. 다른 얘기를 좀 해보죠. 안동 여중생 집단 폭행 논란 사건인데 왜 좀 잊을만 하면 이런 일이 계속 생기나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 안동에서 또 남학생들도 아니고 여중생들이 한 여학생을 집단으로 이제 어, 폭행을 한 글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와서 경찰 수사에 나선 건데 먼저 사건 내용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이게 이십일 일에 있었는데요. 어, 피해 여중생의 이제 언니다라고 밝힌 사람이 그 직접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내 동생이 그 중학교 선배들에게 끌려가서 안동에 있는 한 노래방 그 옥상에서 무자비하게 폭행을 당하고, 그리고 그때 당시 폭행 영상을 촬영했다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이걸 가족들에게 알리거나 뭐 수사기관에 신고를 하면 이 영상을 유포하겠다라고 협박까지 했다라고 하고요.
음.
그 폭행의 수위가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그 인터넷에 글을 올릴 때 동생의 그런 상처 같은 것도 사진을 함께 올렸는데 어, 지금 일단은 입원 치료 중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경찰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예, 그 내용을 좀 보니까요.
그렇군요.
이 부분이 좀 눈에 띄던데 만 십사 세 미만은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면서 반성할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제 언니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현행법에 따르면 지금 이 학생들은 뭐 어느 정도 수준의 처벌을 가능한 건지도 궁금한데요.
어, 만약에 만 십사 세 미만이라고 한다면 형법상 이제 형사 미성년자에 해당하기는 합니다.
예.
그런데 아예 처벌을 안 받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형사법적으로 촉법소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만 십 세 이상 그리고 십사 세 미만 사이에 이제 청소년들이 해당이 될 텐데요.
예.
물론 다 이제 성장한 성인보다는 그 처벌 수위에 있어서 사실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년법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그런데요.
음.
어, 그렇게 촉법소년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그 보호 처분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 처분이라는 것은 어떠한 이제 보호자를 지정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감호 위탁을 시키거나 아니면 뭐 소년원에 장기간이나 아니면 단기간 이제 송치하거나 뭐 이런 정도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아. 예.
음.
사실은 이제 어, 보호 처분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이제 형벌의 일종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성인이 받는 그런 책임의 무게보다는 훨씬 가볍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들이 그렇게 나, 나는 십사 세 미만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직접 얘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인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법이 제정된 이유라는 것이 다 있을 테고 또 어, 저희가 감정적으로만 접근할 수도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런 사건이 나올 때마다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어, 형법상 미성년자 연령 낮춰야 된다. 소년법 관련 개정안 이거 좀 뭐 빨리 폐지해서 개정안도 발의된 상태인데 어, 이것도 찬반 양론이 좀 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법조인으로서 이게 지금 뭐 왜 통과를 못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 좀 듣고 싶네요. 예.
아, 이게 사실은 이제 형벌이라는 게 이렇게 형벌을 줌으로써 그걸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아, 나는 이렇게 죄를 저지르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예방적인 기능도 있고, 반면에 그 형벌을 받는 그 당사자를 어, 계도시켜서
그렇죠. 예.
예.
교화시키는 어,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것을 사실 더 이제 중시할 것인가의
음.
음.
문제라고 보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사실은 소년범들에 대해서는 교화 가능성이 더 많다, 높다라고 보는 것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외국도 마찬가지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부득이하게 형사 미성년자라는 그 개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다만 사실은 요즘 너무 강력 청소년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정말 뭐 위험한 물건을 사용해서 무지막지하게 폭행을 하는 정도, 그러니까 강력 범죄에 대해서는 일부 예외를 둬서 소년법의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든지 이런 예외를 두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보이고요.
예. 음. 예.
뭐 무조건 뭐 소년범에 속하면 처벌을 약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도 요즘에는 사실 조금 맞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렇기
네.
예.
때문에 사실은 관련 법들을 조금 세밀하게 더 조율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그래서 예외를 두는 조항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사안별로 예외 조항을 좀 둘 수도 있다 말씀이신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음.
그런 사실은 이제 법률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통과가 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